자, 오늘 잡은 물고기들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둘씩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너들도 가라. 자, 보내주겠습니다. 네. 자, 뚝지도 보내줬고요. 네, 퉁가리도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퉁가리 돌고기 갔고요. 자, 너들 가야지 이제. 자, 가거라. 가거라, 가, 가. 예. 자, 자연으로 보내주겠습니다. 얼른 가야지. 가야지. 예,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자, 한 마리 한 마리씩 돌아가고 있죠. 예. 자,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꺽지 너는 안 가냐? 너도 가라, 꺽지. 이제 꺽지 보내줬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또 있는지. 예. 예, 다 돌아갔습니다. 예, 오늘 족대질 끝났고요. 맑은 강원도 횡성군, 아내 고향 강원도 횡성군에서 하루 족대질 재밌게 즐기다 갑니다. 자, 한번 보시죠. 바로 길 옆에 있습니다. 지나시다가 한번 들리셔서 족대질도 하시고 낚시질도 하시고 그렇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예쁜 물고기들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